스물네 번째 탑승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Boarding for flight K five oh eight will begin shortly.
자, 들었어요? 어, 뭐래요? 들었나?
그 케이 오백팔.
네, 오공팔 편이 어,
네. 탑승하라고 도와주겠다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여기 이제 탑승구 이렇게 쭉 앉아 있으면 이제 이런 방송 나오죠.
네.
자, 그럼 드디어 이제 비행기를 타는 겁니다. 알겠죠? 음. 비행기 타는 건데 마찬가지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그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그걸 제가 몇 가지 좀 해놨습니다.
네.
어, 이 비행기 탑승할 때도 priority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클래스가 나눠져야죠.
어, 이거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 이런 경우 있지. 쭉 줄 서 있는데 먼저 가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뭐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노약자, 어, 어.
네. 오.
그다음에 애기들. 이거는 백 퍼센트 그렇습니다. 유모차 있잖아요.
오. 네.
그 애기 있는 가정부터 먼저 들어가요. 아, first class 비즈니스 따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다음에 같이 들어 먼저 들어가는 게 이제 그런 애기 있는 부모 부부들, 부모님들, 그다음에 이제 시니어들 이렇게 해서 먼저 태웁니다.
음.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일단 물어볼게요. 내가 일단 뭐 그런 예를 들어서 내가 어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같이 간단 말이야.
네.
그러면 나도 같이 껴묻혀 가야지, 그지?
음.
어, 그래서 이거 우선 탑승 줄인가요? 한번 해볼까요? Is it for priorities?
Is it for priorities?
그거 알아두세요.
네.
Priority나 priorities 이거 지금 복수형처럼 썼는데 그냥 똑같아.
똑같은 거.
아, 똑같이라고 사용하면 돼요.
네.
Is it for priorities?
Is it for priorities?
어, is it for priorities?
Is it for priorities?
이 줄이 우선 탑승줄인가 이런 뜻이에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서 게이트 앞에 줄을 엄청 많이 서면요. 줄이 막 혼동돼요.
그쵸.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많아요.
음.
나중에 오니까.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물어보면 이거 탑승줄인가? 그 뜻입니다.
음.
Is it for priorities?
Is it for priorities?
음, 요 표현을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 설명드렸지만 어, 그런 경우 있죠. 앞에서 뭐 이렇게 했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앞에서 머뭇거려.
음.
짐을 다 거기서 막 가, 짐 정리를 한다든가.
그럴 때가 있죠. 예.
그러면 제가 먼저 가도 될까요? 해볼까요? May I go ahead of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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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o ahead of 그러면 뭐뭐를 앞서가다라는 뜻입니다.
음.
아시겠죠?
네.
May I go ahead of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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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가도 될까 이런 뜻이 알겠죠?
네. 네.
예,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냐면 그런 경우 있죠. 내가 줄을 엄청 섰어.
계속 섰었는데 들어가기 전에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
음.
그럼 억울하잖아. 그 화장실 갔다 또 뒤로 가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우리는 그런 얘기 하죠. 자리 잠깐 맡아주실래요?
네. 자리 좀 잠깐 봐주세요.
그죠? 이 표현 좀 알아주세요. 이것도.
네.
뭐라 그래요? 자리를 맡아달라. Hold my place.
Hold my place.
Hold my place.
Hold my place.
유용하게 쓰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럴 땐 굉장히 정중하게 해야죠.
그렇죠.
음, would you please, would you please hold my place for a while?
Would you please hold my place for a while?
For a while?
For a while?
어, 잠시 좀 이런 뜻이에요. 잠시 좀. 아시겠죠?
네.
제 자리 좀 잠시 좀 맡아주시겠어요?
Would you please hold my place for a while?
음, hold my place 알아주세요. Hold my place.
Hold my place.
이거 알겠죠?
Place.
이거 많이 쓰겠죠, 그죠?
네.
어, 내가 혼자 여행할 때는 이런 많이 써요.
말해야죠.
그죠?
예.
이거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네.
함부로 하지 마. 함부로 하지 마. 이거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제 짐 좀 맡아주실래 이런 거 하지 마.
짐은 안 되고.
정말 안 됩니다. 이게 해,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 여러분들 많이 그런 얘기 들어봤죠. 대한민국이 제일 안전해. 어, 외국은 거의 놓고 가면 다 없어져요.
맞아요. 진짜. 네.
다 없어져. 그거는 그 모르겠어. 그건 뭐,
엄청 놀란다잖아요. 우리 막 카페 같은데 가방 놓고 잠깐 어디 나갔다가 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엄청 놀란대요. 그런 거 보면 외국인들이.
아, 그냥 놓고 간다고?
놓고 가는 거.
어,
우리는 그냥 그게 아무렇지 않잖아요.
그치.
네.
나는 못 놓고 다, 다니겠던데, 나는.
아, 그러십니까?
어, 일단, 어, 기본적으로 의심이 많아요.
<laughs> 뭐 나쁜 건 아니니까요.
의심이 간혹, 저도 이제 간혹 카페에서 이제 노트북 켜고 랩탑 켜고 이렇게 공부하거나 이렇게 할 때 있는데, 화장실 갈 때 있잖아.
네. 네.
화장실 갈 때도 저는 랩탑 다시 가방에 넣어놓고 가요.
음.
좀 심한가? 나는 못 믿어.
아, 아 요즘은 요즘은 괜찮습니다.
괜찮아?
우리나라에서는.
아, 그래?
네.
모르지. 근데 하여튼, 하여튼 해외에서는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하면 안 됩니다. 네.
절대 하지 마세요. 아무도 믿지 마.
맞습니다. 절대 아무도 믿지 마시면.
이게 여행 영어인데 우리가 <laughs> 이게 너무 negative하네. <laughs>
아니, 혹시나 해서 저희가 또. <laughs>
어쨌든, 음. 어쨌든 그래서 어, 자리 맡아하려면 hold my place.
네.
알겠죠?
네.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물어보는 게 그런 거 있지. 이제 그렇죠. 이제 만약에 거꾸로 탑승이 안 됐어.
음.
계속 시간이 됐는데 탑승하라는 얘기를 안 해.
비행기가 뭐 연착이 됐거나 늦게 왔다거나 뭐
그렇지. 이게 또 제주도 가는 항공사들이 또 이래.
자주 그래요.
그지?
<laughs> 아, 저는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
아, 굉장히 굉장히 연, 그, 잘 안 지켜줘요.
고등학교 때 한 번밖에 안 가봐서. 기상 때문에 그런가요? 아니면은
아니, 얘기했잖아. 엄청 많아. 비행기 엄청 많아서 늘 delay야. 어. 뭐 꼭 뭐 다 그 항공사들 분들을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네네네. 네.
어, 제주, 제주도 워낙 인기가 많은 데니까.
네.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럴 경우에 그런 경우 있죠. 아, 이거 도대체 언제 가는 거야?
음.
언제 탑승하는 거예요?
When does, when does, when does.
When does? When does? When does?
그렇죠? 그러니까 when is와 when does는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시스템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 when is라 그러면은 is 비동사에 관련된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when is the check-in starting 했었죠?
네.
비동사 플러스 ing에서 그거는 예정 비동사 플러스 ing를 쓰잖아, 그지? 그래서 when is the check-in starting 이렇게 얘기를 했듯이 비동사 플러스 is starting 쓸 때 is를 쓰는 거고 when does는 그냥 동사, 일반 동사 쓰는 거야.
음.
그러니까 when does the boarding begin 그러면 쉽게, 그지?
음.
어, boarding 이 탑승이 언제 시작되나요?
어, 시작되냐?
이런 뜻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when is로 바꾸면 어떻게 돼? 많이 바꾸면 when is the boarding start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
뭔지 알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유형으로 주로 이 사람들이 많이 쓴다던가 아니면 when does.
네. When does?
When does는 딱 그냥 동사, 일반 동사 쓰겠다는 뜻이야.
네.
그러니까 when does the boarding begin? When does the boarding begin?
When does the boarding begin?
알겠어요?
네.
문장은 when does가 더 쉽긴 한데 한국 사람들이 when does 잘 안 쓴다니까.
네. 완전 안 쓰는 것 같은데.
와, 안 써. 그러니까 when is를 더 많이 나올 거야.
네. 네.
입으로는.
네.
근데 when is 해놓고는 또 이게 애매해.
음.
그러니까 그럴 때 ing를 쓰면 돼요.
When is the starting?
아, 알겠죠?
네.
어, 그러면 시작하고 있는 중이라는 뜻이 아니라고.
음.
알겠어요?
언제 시작하냐 이거죠.
예정이, 어, 어, 예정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when is, when does 둘 중에 하나를 쓰는데 그 차이를 좀 알아두시면 돼요.
네.
이건 기본 기초 영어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거에 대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음.
알겠죠?
네.
Does는 그냥 일반 동사는 삼인칭 단수, 또 boarding이 삼인칭 단수 주어기 때문에 do가 아니라 does가 온 거예요. 언제 탑승이 시작되나요? 해볼까요?
When does the boarding begin?
한 번 더.
When does the boarding begin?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경우 있어요. 이제 내가 해외 항공이잖아. 이제 그러니까 해외 공항이잖아. 그지? 해외 공항인데 연착이 되네. 그럼 궁금하잖아. 그러면 이제 뭐 연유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유를 물어야죠.
그렇죠. 그래서 뭐 만약 이런 표현 하나 넣어놨어요. 연착된 이유가 뭔가요?
What is?
그렇죠. What is the reason?
What is the reason?
What is the reason?
What is the reason?
어, 이유가 뭐예요?
What is the reason?
음, What is the reason for the delay?
What is the reason for the delay?
연착된 이유가 뭔가요?
What is the reason for the delay?
어, 연착된 이유가 뭐래요?
What What is the reason for the delay?
음, 알겠죠?
네.
이런 표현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연착에 대해서도 어, 어떻게 연착이 됐다 이런 의미를 좀 알아두실 겁니다.
음.
알겠어요?
네, 네.
네, 그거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드디어 비행기를 타네요.
탔어.
타기 전에, 타기 전에 자, 육십칠 페이지 잠깐 보세요.
육십칠 페이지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매 과마다 끝나면 그 교재 뒤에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단어라고 해서 어, 단어를 좀 넣어놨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행 관련 단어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여행 전문 단어입니다. 매 유닛마다 해당되는 단어 표현을 좀 알아두시면 되는데 몇 개만 좀 제가 설명만 좀 드릴게요.
네.
육십칠 페이지 보시면 거기 단어 좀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아까 휴대 수화물 배웠죠? Carry on입니다. Carry 어, carry on 해놨고요.
Carry On, carry on.
그 다음에 그 이거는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아까 짐, 짐 붙이잖아. 아까 짐 붙일 때 이런 거 많이 문구 봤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Liquids 그러면 이게 액체 물질이에요. 물, 술 이런 거 다 포함해서 liquids.
음, leakage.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짐이 만약에 좀 뭐가 안에 뭐 유리는 없겠지만 어, 그렇죠.
뭐 컵이라 컵이라든지 뭐
뭐 그런 거 도자기나 이런 기념품 있다. 그러면 fragile.
fragile.
어, 이건 파손주의라는 뜻입니다.
네.
요걸 얘기를 해주세요. Fragile 그러면 it's fragile 그러면은 거기서 딱 붙여줘. 그 수, 취, 그 뭐라 그러지? 굉장히 어, fragile 이렇게 붙여줘요.
스티커?
어, fragile 그러면 굉장히 그 파손주의니까 굉장히 자, 그 조심스럽게 다뤄줍니다.
어. 네. 음.
파손주의, fragile.
Fragile.
음, 그 다음에 어, 이런 표, 이런 단어 봤죠? Flammable.
Flammable.
Flammable 뭐냐면 불에 잘 타는 가연성 이런 뜻이에요.
Flammable. 네.
그러니까 불 조금만 뭐가 딱 나도 같이 확 번지는 거 있지.
확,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금지 품목이지.
그, 예.
우리가 기내 못 갖고 가는 거야.
그렇죠.
그, 그 flammable은 그 뜻입니다. 이 문장 아마 볼 거야, 이 단어. 그거, 이거 안 된다는 뜻이 그 뜻에 써 있어요. 문구가.
네, 네.
그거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밑에 보시면 ignitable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Ignitable.
Ignitable 그러면 이건 발화성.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지가 혼자 놔둬도 온도가 높거나 막 이러면 혼자 거기서 불이 인화성이라 그래요.
네, 불이 나게. 예. 음.
이거는 알겠어?
네.
아, 이거 발, 발화성.
네, 발화성.
발화성이라 그래요. 그래서 어, ignitable 이 단어들은 많이 볼 겁니다.
Ignitable. 네.
해외 항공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항공에도 이게 써 있어요 다. 그러니까 아, 이런 뜻이구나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baggage claim tag 그래서 여긴 수화물 보관증 아, 그런 의미 그거 여러분들 좀 알아두시고요.
음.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드디어 예, 비행기 탑시다.
타스. 네.
이제 비행기 탑시다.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어, 다음 강 사 강에서 우리가 어, 비행기 탑승하기 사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